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라고 하는 이 질문은 모든 인류의 역사가 공히 하나님 앞에 맞닥뜨려야 할 절대 질문입니다. 온전한 질문이고 그리고 완벽한 질문입니다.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이 질문, 유다에게 물어보시면 어떤 느낌이 되십니까? 가룟 유다에게 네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물으면 왜 찾느냐 네가? 네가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냐? 그 질문인 것이죠. 가룟 유다에게 이 질문은 뼛속까지 아픈 질문이 될 겁니다. 자기가 찾고 있던 것은 허상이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스승을 죽이기 위해서 배반한 자의 자리에 있어야 되겠느냐라고 하는 아주 아픈 그런 질문이 될 것입니다. 또 군대에게 이 질문을 한다면 어떤 질문인가요? 군대한테, 힘한테, 무력한테 하는 질문이라고 하면 적을 상대해야지 주소가 맞느냐? 너희가 한 청년을 잡기 위해서 또 피정복지에 있는 그리고 가난한 그런 아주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런 사람들 진압할 때 이런 식으로 해서 되겠느냐라는 여러 가지 마음을 담아서 주님께서 하는 질문이실 겁니다. 또 종교 경찰이었던 성전 수비대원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아랫사람들, 하속들, 종들은 성전 수비해야지 너희들이 왜 여기 있느냐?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호해야지. 오히려 지켜야지. 적의 군대와 야합해서 이렇게 나를 잡으러 오는 것이 맞느냐라고 하는 질문일 것입니다. 우리에게 만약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 질문을 던지신다면 너희가 진짜 나를 찾고 있는 건 맞느냐? 너희가 찾는 원인, 이유가 뭐냐? 여러 가지 질문들이 그 속에 담겨 있을 것입니다. 혹시 자기 욕심 아니냐? 자기 의 아니냐? 진정 메시아를 찾고 있는 거냐? 하나님의 아들이냐? 너희가 찾고 있는 자가 구세주 맞느냐? 혹시 가룟 유다처럼 허상 아닌가? 또 이율 배반 아닌가? 주소가 맞느냐? 찾을 사람을 찾고 있느냐?
왜 찾느냐? 어찌하여 찾느냐? 이런 질문일 것입니다. 빛 앞에 등불과 횃불은 웬 말이냐? 참된 힘의 원천이신 하나님 앞에 칼과 몽둥이가 웬 말이냐? 우리 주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게 질문했더니 누구라고 대답을 안 합니다. 누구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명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책임자, 그 중에서 제일 아마 언권이 있는 책임자가 이렇게 질문합니다. 나사렛 예수라. 나사렛 예수라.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나사렛 예수라 라고 하는 이 말은 그냥 단순하게 주소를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범인을 정확하게 색출하기 위해서 신분을 확인하는 그런 절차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밑에 깔려있는 배경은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리고 엉켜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부정하는 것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부정하는 그런 말이니까요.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그 말 속에 우리 지금 이 시대조차도 나사렛 예수라고 하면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 촌놈, 목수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하는 말은 아버지가 없다는 뜻입니다. 아버지가 안 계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안 계신 아들이어도 보통 제사장들 설명할 때 보시면, 예언자들 설명할 때 보면 아버지의 아들, 누구의 아들이라고 말하지 어머니의 아들이라고 기록된 경우는 성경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욕하기 위해서, 조롱하기 위해서 마리아의 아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과 유다와 시몬과 이런 그 동생들의 형, 오빠, 이 정도는 양반입니다. 이 속에 담고 있는 아주 복잡한 사탄이 하나님을 향해서 대들듯이 말하는 아들 예수를 바라보면서 이자가 당신의 아들이라고? 이자가 인류를 구원한다고? 하는 그 사탄의 그런 질문을, 사탄의 비꼼을 등에 업고 하고 있는 질문입니다. 사실 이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참 천박한 이름입니다. 심지어 빌립이 친구 나다나엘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나다나엘의 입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렇게 선하다라고 하는, 무화과 나무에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했던, 기도했던 하나님의 사람, 이스라엘에서 그보다 선한 자가 있겠느냐 싶을 만큼 우리 주님께 칭찬을 들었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일이 있겠느냐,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있겠느냐. 아예 사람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지역 자체를 우습게 여겼던, 이게 건강한 시각을 가지고 있었던 유대 백성들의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나다나엘조차도 그럴 정도면 꼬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입에서는 이 나사렛이라고 하는 말을 할 때 얼마나 우습게 여겼겠습니까? 그런데 그걸 그대로 고스란히 반영하듯이 예수님께 그렇게 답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말이 그렇게 처음에는 엉뚱하게 저주하면서 비아냥거림으로 쓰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얼마나 대단한 말이었는지 귀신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할 때 나사렛 예수라고 알아봤습니다. 귀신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볼 때 나사렛 예수라고 알아봤습니다. 또 베드로가 대제사장의 그 뜰에 들어가려고 할 때 스승이 어떻게 재판을 받는지, 어떻게 일이 진행되는지 두려움 가운데서, 불안한 가운데서 알아보려고 할 때 종이 베드로의 신분을 확인하면서 이 사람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나중에 베드로는 자기가 그렇게 자기 신분을 확인하는 그 키워드가 나사렛 예수의 사람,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다. 이것이 처음에는 부끄럽고 그리고 예수를 저주하고 그리고 원망하고 그렇게 부인하는 데 썼던 단어인데 나중에 당당하게 온 인류의 교회 앞에, 온 믿음의 후배들 앞에 나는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던 자다. 그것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빌라도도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허락하면서 그 폐에다가 나사렛 예수라고 쓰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리 유대인이 그것 빼라고 해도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스스로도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부활하신 다음에 불안에 떠는 그런 무덤을 찾아왔던 여인들에게 하셨던 말씀입니다. 나사렛 예수를 찾는다고. 우리 주님께서 스스로 자기를 나사렛 예수라 말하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셨다는.
성전 미문에서 장애를 가진 채 구걸하면서 살아야 했던 그 사람도, 그 사람에게 선포되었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나사렛 그리스도의 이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였습니다. 오늘 이 이름이 우리의 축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이 시대를 귀신도 알아보는 이름, 베드로의 신분을 확인할 때 썼던 이름, 그리고 아무도 그에게 기대하지 않았던, 그냥 그의 인생은 그렇게 성전 미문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것으로 인생을 마쳐야 했던 그 사람에게 다시 일어나 뛰게 했던 그 설레이는 이름, 나사렛 예수, 그 이름이 바로 우리 주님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자기들보다 못한 존재, 시골 사람, 무식한 사람, 그리고 천박한 사람, 아무렇게나 조롱해도 되는 사람, 한 사람 잡기 위해서 천부장이 인솔해서 오는 그 군대가 보여주듯이 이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대해서 대하는 자세는 그와 똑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 주님 5절 말씀에 답을 하십니다. 내가 그다. 너희가 찾는 사람이다. 나사렛 예수다 라는 말입니다. 내가 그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나사렛 예수는 아니고 하나님께서 보낸 아들이다. 원래는 나사렛 이 출신이지만 나기는 베들레헴에서 났다. 나는 지금 현재 예수 예루살렘에 있지 않느냐. 이렇게 구체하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에게도 우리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입니다. 오늘 5절뿐만 아니라 8절에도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재판하던 대제사장에게도 마가복음 14장에 보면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라고 물었을 때 우리 주님께서 맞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름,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죠. 그 이름이 맞다. 소경에게도 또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실 때 제자들에게도, 특별히 요한복음에도 선포된 그 하나님의 이름, 내가 생명의 떡이고 세상의 빛이며 양의 문이고 선한 목자이며 부활이고 생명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포도나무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확정하고 선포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대하는 모든 물건, 우리가 대하는 모든 일, 우리가 대하는 모든 장소, 우리가 대하는 모든 사람, 우리가 대하는 모든 생각, 우리가 품은 뜻, 이 세상에 흐르고 있는 정보, 이 세상에 흐르고 있는 역사, 우주 만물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온전한 구세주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이 선포될 줄로 믿습니다. 확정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더 보태짐으로 말미암아 우리 주님께서 내가 그니라 라고 말씀하셨던 이 사실, 영원히 섞이지 않을, 영원히 흐려지지 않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온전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베드로의 입에서 고백되었던 그 고백이 온전하게 확정되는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쪽 8장 24절에서 유대인들에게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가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내가 그니라 라고 확정해 주셨습니다. 이 이름 오늘 또 내일 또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가 영원히 우리의 입술에서 놓지 않을, 찬미할 온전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오늘 주님께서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그니라 라고 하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